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VPLAZA 락큰롤입니다.
저는 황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그 TEAC, 티악의 UD701N과 AP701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TEAC, 1953년에 설립된 오디오 브랜드죠.
네.
뭐 사실 뭐 앰프, CDP, DAC, 뭐 턴테이블까지 정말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티악이라고 하면 입문형 모델이라고들 많이들 알고 계시죠.
네.
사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보면 프로 오디오에서 대표적인 타스캄이라든지 또 하이엔드 DAC나 CDP를 생산하는 브랜드죠.
네.
에소테릭까지 함께 운영하고 있는 입문부터 고급까지 통괄적으로 운영하는 몇 안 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사실 뭐 티악의 기술력 같은 경우는 이미 정평이 있죠. 예전에 저도 기억나는 게 VRDS 그 CDP 같은 경우는 메커니즘은 정말 잘 만들어진 메커니즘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티악의 레퍼런스 시리즈 중에서 좀 처음 출시됐죠. 이렇게 풀 사이즈로 처음 출시된 풀 사이즈 디지털 네트워크 플레이어인 UD701N과 스테레오 파워 앰프인 AP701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두 모델의 뭐 디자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UD701N 같은 경우는 맨 좌측에는 이제 toggle 스위치, 개인적으로 toggle 스위치 되게 좋아합니다.
네.
전원을 on off 할 수 있고요. 바로 옆에는 이제 헤드폰, 특이할 만하죠.
네.
밸런스와 언밸런스 두 가지를 다 지원하고, 그다음에 아웃풋과 뭐 메뉴 버튼, 그다음에 clock 표시 등이 있고요. 그다음에 소스 선택할 수 있는 노브, 그다음에 이제 LCD 창, 그다음에 이제 볼륨 노브가 마지막 맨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후면 단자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 입출력, 밸런스, 언밸런스 각 하나씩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입력으로서는 광하고 동축이 두 개씩 있고요. USB B타입 단자 하나, USB 메모리를 꼽을 수 있도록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단자 있고, 뭐 clock을 연결할 수 있는 clock 연결 단자 또한 있습니다.
AP701의 전면을 살펴보면 좌측에 toggle 스타일의 전원 버튼이 있고요. 가운데는 레벨 미터 표시창, 그리고 우측에는 밝기, 미터, 인풋 설정이 가능한 toggle 스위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후면을 살펴보면 밸런스, 언밸런스, 아날로그 입력 각 한 개씩이 위치하고 있으며 스테레오 또는 모노, 아웃풋 모드 설정 버튼이 존재합니다. 스피커 단자 한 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품들의 각각의 제품들 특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UD701N의 기능들 한번 특징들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특징은 새롭게 개발된 TEAC Delta Sigma Discrete DAC를 탑재하였습니다.
네, TEAC, 뭐 에소테릭은 자체 개발한 DAC를 쓰고 있죠.
네.
칩셋을 다른 외부의 칩셋을 쓰는 것이 아니라 요번에 UD701N을 위해서 새롭게 개발된 칩을 사용하고 있고요. 뭐 각 칩셋마다 또는 각 DAC마다 뭐 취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 우월하다 나쁘다 뭐 이걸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티악이나 뭐 특히 에소테릭 같은 DAC 그 음색을 조금 좋아하는 이유는 그 색깔이 좀 두드러진다는 거죠. 들어보면 아, 이거 TEAC, 에소테릭 같은 그런 것들이, 이 부분은 이따 뭐 저기 시청 소감 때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지만, 어쨌든 그 티악만의 소리를 참 표현해 준다라는 점에서 DAC 성능도 참 좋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좀 특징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특징으로는 384kHz 32비트 PCM과 DSD 재생을 지원하며 MQA full 디코더를 탑재한 네트워크 플레이어입니다.
네트워크 플레이어죠. 그래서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디지털 스트리밍 서비스인 뭐 타이달, 코부즈, 그다음에 룬, 뭐 스포티파이 등 현존하는 또 다 가장 대중적인 어떤 스트리밍 서비스를 충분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 특징은 아날로그 프리앰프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좌우 독립된 toroidal core trans 전원 회로는 DA 컨버터 부 아날로그 출력단까지 일관된 dual mono 회로를 채용하였습니다. 좌우 신호에 의한 상호 간섭을 방지하고 음장감과 입체감 등 풍부한 음악 표현을 실현하였습니다.
DAC로서의 기능과 네트워크 플레이어로서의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프리앰프로서의 기능까지 있다는 거. 사실 저희 매장에 전시된 세팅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아래로 해서 UD701N을 DAC, 네트워크 플레이어, 프리앰프로 사용하고 AP701하고 이제 연결돼서 사용하고 있죠. 확장성, 활용성이 아주 극대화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 프리앰프의 성능도 제가 뭐 누누이 얘기하지만 프리앰프로 쓸 수 있다, 이런 개념보다는 좀 더 뭐 이따 소감 때 말씀을 드리겠지만 꽤 좋은 성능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개별 제품으로서의 매력도 충분하다, 그런 생각 듭니다.
네. 네 번째 특징으로는 아날로그 신호에 좌우 독립으로 탑재한 두 개의 toroidal 외에 네트워크 모듈부 그리고 디지털 제어부에 각각 독립된 toroidal trans를 채용하였습니다.
특히 네트워크 모듈의 전원 공급을 리니어 전원으로 강화하여 네트워크 모듈에 안정된 전력을 공급합니다.
전원을 공급하는 트랜스가 4개가 있다는 거죠.
네.
4개가 있다는 건데 일단 다 분리했다는 겁니다. 왼쪽 채널 하나, 오른쪽 채널 하나, 네트워크 모듈부 하나, 디지털 제어부 하나. 그럼 이것이 뭐가 중요하느냐? 사실은 오디오, 요즘 기술이 많이 발전하고 발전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이 제품들, 오디오 제품들은 전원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제일 강조하는 부분은 오디오에 제일 강조하는 전원, 노이즈, 진동, 음질을 세팅하고 만들어 가는 데서 가장 기본적인 건데 그 기본에 상당히 충실하다는 거죠. 전원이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면 소리가 좋으면 좋아졌지 나빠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 가격대에 4개의 트랜스를 투입했다는 것은 TEAC이 이 제품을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느 정도의 만듦새, 또 TEAC이 오디오를 대하는 자세를 좀 엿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특징으로는 뭐 아주 보편적일 수 있지만 이제 블루투스 aptX HD급의 블루투스를 지원하고요. 헤드폰 단자, 앞서 말했지만 언밸런스, 밸런스가 두 개가 지원되지 않습니까?
네.
헤드폰 단자를 이제 두 개를 지원한다는 점, 그리고 리모컨 또한 지원된다는 점이 TEAC UD701N의 특징입니다. 네, 그럼 스테레오 파워 앰프인 AP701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으로는 완벽한 dual mono 설계라는 점입니다. AP701은 입력부터 출력까지 두 개의 toroidal core 전원 공급 장치와 두 개의 N코어 모듈이 완벽히 분리되는 dual mono 설계를 채용하여 좌우 신호가 서로 간섭하는 것을 방지하고 채널 간 높은 분리도를 실현하였습니다.
AP701 같은 경우는 전원과 모듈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우리 황 과장이 얘기한 것처럼 각각의 간섭 없이 최대한 각 채널별로 좋은 소리를 뽑아낼 수 있겠죠.
네.
모듈은 하이퍼 엔코어가 적용돼 있죠. 그래서 8옴에 125W의 출력을 보여줍니다.
네. 두 번째 특징은 음악의 생생함을 전하는 dual level meter를 채용하였습니다. AP701 전면 패널에 오디오 신호의 레벨에 맞추어 동시에 동작하는 대역 레벨 미터를 탑재하였습니다. 조광 설정 및 감도 전환이 가능하여 사용자의 취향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뭐 레벨 메타가 있음으로써 음질이 많이 향상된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서 제가 toggle 스위치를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오디오라는 것이 꼭 듣는 맛도 있지만 보는 맛도 있습니다.
네.
보는 맛도 있습니다. 음악, 변화되는 음악에 맞춰서 레벨 메터 반응성이 좋습니다. 반응되는 모습을 보면 왠지 음악이 좀 더 좋게 들리고 그런 부분들은 약간 위쪽에 UD701N은 최신의 디지털 기술이 적용되었고, 마찬가지로 AP701 같은 Hyper Encore가 적용되어 있지만 최신의 기술과 또 약간 옛날스러운 빈티지스러운 것들이 조화돼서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디오의 보는 맛도 충분히 있다라는 것이 AP701의 두 번째 특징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불필요한 진동을 방지하기 위한 유연한 설계를 적용하였습니다. 전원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진동을 효과적으로 감쇄하기 위해 전원부 하부 패널에 격리하는 floating 구조 및 내부의 각 부품과 기판 고정 시 사용되는 나사를 최소한으로 사용하였으며 티악의 오리지널 pinpoint foot을 적용하였습니다.
뭐 TEAC 그리고 에소테릭의 특징이죠. 3점 지지라든지 뭐 진동을 대하는 브랜드의 특징을 좀 이렇게 철학이라 그럴까요?
네.
그런 거를 좀 엿볼 수 있습니다.
네.
하여튼 진동 부분에 있어서는 뭐 입문 모델이나 고가 모델 떠나서 조금 더 진지하게, 타 브랜드보다는 되게 진지하게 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진동에 이렇게 방지를 하면 좋은 소리가 안 날 수 없죠.
네.
예, 어떤 이런 부분들도 pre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뭐 이 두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TEAC 또는 에소테릭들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특징으로는 정숙성을 추구한 fanless 설계를 적용했다는 점입니다. 공기의 흐름을 개선한 기판 배치 및 흡입 배구의 레이아웃을 통해 고출력 파워 앰프임에도 불구하고 팬이 없는 fanless 설계를 실현하였습니다. 앰프 모듈은 베이스 판에 직접 연결하여 방열성을 높이고 사이드 패널의 핀 구조와 함께 내부의 열을 제거하였습니다.
오디오 기계가 갖춰야 될 어떤 기본, 앞서 제가 뭐 전원, 진동, 노이즈에 대한 어떤 대비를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앰프 같은 경우는 하나 더 추가되죠. 예, 냉각, 특히 파워 앰프 같은 경우는 그 냉각 성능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fanless 설계를 통해서 냉각 성능을 되게 원활하게 했다는 건 작동이 그만큼 더 수월하죠.
네.
수월하고 좋은 작동, 좋은 환경에서 구동할 수 있는 걸 만들었다고 판단이 되고요. D-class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발열이 많지는 않습니다.
네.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냉각 성능에 집중했다는 건 또 티악의 설계 철학을 좀 엿볼 수 있는 점이고, 이런 부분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좋은 소리를 만들어내는 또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TEAC UD701N과 AP701의 시연 영상 보시겠습니다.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I'm crossing you in style someday. Oh, dream maker, you heart breaker, wherever you're going, I'm going your way. Two drifters off to see the world. There's such a lot of world to see. We're after the same rainbow's end, waiting round the bend, my huckleberry friend, Moon River and me.
No more talk of darkness. Forget these wide-eyed fears. I'm here, nothing can harm you. My words will warm and calm you. Let me be your freedom. Let daylight dry your tears. I'm here with you, beside you, to guard you and to guide you.
Say you love me every waking moment. Turn my head with talk of summertime. Say you need me with you now and always. Promise me that all you say is true. That's all I ask of you.
Let me be your shelter. Let me be your light. You're safe, no one will find you. Your fears are far behind you.
All I want is freedom, a world with no more night, and you always beside me, to hold me and to hide me.
Then say you'll share with me one love, one lifetime. Let me lead you from your solitude.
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엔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 그런 듯해. 그때는 아직 꽃이 아름다운 걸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했어. 우, 너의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네. 우, 영원할 줄 알았던 25, 21. 그날의 바다는 더 다정했었지. 아직도 나의 손에 잡힐 듯 그런 듯해. 부서지는 햇살 속에 너와 내가 있어 가슴 시리도록 행복한 꿈을 꾸었지. 우, 그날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오네. 우, 영원할 줄 알았던 지난 날의 너와 나. 너의 목소리도 너의 눈동자도 애틋하던 너의 체온마저도 기억해내면 할수록 멀어져 가는데 흩어지는 널 붙잡을 수 없어.
네, 저희가 준비한 시연 영상 잘 보셨습니까? 네, 청음 소감 한 번씩 이야기해보죠.
네, 디테일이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전방으로 확실히 뿜어내주는 사운드는 무대의 장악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굉장한 디테일은 현의 머리카락에 스치는 소리까지 들리는 듯 했고, 이러한 부분은 어쿠스틱 기타나 보컬의 숨소리의 표현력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티악은 이러한 소리를 자연스럽고 그리고 공명하게 만드는 재주가 뛰어나다 생각하는데요. UD701N과 AP701의 조합에서 그 표현력과 퀄리티는 극대화됐다 말하고 싶습니다. Dual monaural 구성과 full balanced 설계는 소리의 표현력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주는 부분을 완전하게 제거하려 했던 티악의 값진 노력이 돋보이는 청음 시간이었습니다.
UD701N과 AP701을 연결해서 저희가 이제 들었죠.
네.
제가 이제 고객분들한테 뭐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실제 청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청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스펙은 참고하시는 거지 그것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라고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도 항상 스펙에 집중할 수밖에 없죠.
네.
네. D클래스인데 125W. 뭐 요즘 D클래스 뭐 200W, 150W 뭐 손쉽게 뽑아내니까요.
네.
그래서 D클래스 125W, AB도 아니고 D클래스 뭐 갸웃거리면서 음악을 들었습니다. 근데 일단 뭐 공간감이라든지 밀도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되게 좀 의외였어요. 아주 막 솜털이 쭈삣쭈삣 설 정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제가 생각했던 D클래스의 올인원 앰프, 하나로 된 앰프에 비해서는 공간감이라든지 밀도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우월했습니다. 그래서 아니 왜 125W일까? 뭐 제가 이걸 뭐 TEAC에 공식적으로 확인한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TEAC에서도 이 부분, 이 모듈을 가지고 200W급 뽑아낼 수는 있었을 겁니다.
네.
다만 요즘에 약간 detune한다 그러죠. 같은 엔진을 가지고도 출력을 좀 조정하듯이 이 정도 급에서 125W 정도에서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뽑아낸 것 같아요. 그래서 125W D클래스지만 상당히 공간감이나 뭐 중주역의 밀도감이 참 좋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분리형이죠. 분리형이 주는 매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그거는 꼭 이렇게 뭐 TEAC뿐만이 아니라 여러 하이엔드 제품들 또 입문형 제품들에서도 분리형이 주는 매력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전체적인 음악의 안정감이라든지 채널의 분리도라든지 프리앰프, 파워앰프가 아직도 분리형 앰프들이 나오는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올인원 앰프의 기능들은 다 가지고 있죠.
네.
단순하게 그냥 그 올인원 앰프를 나눠놓은 걸까? 라고 단순하게 치부하기에는 좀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올인원 앰프의 어떤 그런 편리성 하나라는 것도 있지만 이 정도의 디자인의 일체성을 보여주면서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내준다면 이런 D클래스의 분리형 앰프도 올인원도 참 좋다라는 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TEAC의 매력을 여실히 보여줬다. 여실히 보여줬다. UD701N이 뭐 아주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죠. 네트워크 플레이어로서의 기능, 뭐 프리앰프로서의 기능, 뭐 블루투스 헤드폰 앰프로서의 기능도 있지만 기본적인 그 근본인 DAC의 성능이죠.
네.
delta sigma discrete DAC, 티악만의 티악의 DAC죠. 날렵하고 쨍하고 해상도 높고 반응 속도 빠른, 물론 이런 음색을 싫어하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DAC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아날로그틱한 DAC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좀 더 DAC니까 좀 더 이 티악 같이 뭐 날렵하고 쨍한 어떤 그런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쨌든 호불호를 떠나서 제가 판단하기엔 자신의 색깔을 여실히 보여줬다. 여실히 보여줬기 때문에 그 색깔을 보여주는 그 매력만으로 선택할 가치가 충분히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스펙상의 문제지만 이제 clock을 지원한다는 점.
네.
요 부분 되게 좀 큰 특징 같아요. 이 정도 가격대, 단순 DAC로 봤을 때 clock을 지원한다? 이번 시연 영상에서 연결해서 재생은 안 하고 저희끼리 이제 테스트 과정에서 했지만 clock을 연결하면 또 다른 소리를 경험할 수 있다. 이 정도를 뭐 제가 시청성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총평 한번 해보죠.
해외 리뷰를 찾아보면 제품 내부가 상당히 많이 소개되는 제품군들입니다. 그만큼 만듦새와 설계에서 신경을 많이 썼음과 자신감을 엿볼 수 있습니다. 사운드에도 그 자신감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헤드폰 앰프의 역할이 가능하면서 다채로운 입력과 clock 지원으로 사운드 퀄리티를 확보하였고, 또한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까지 두루 갖추고 있는 소스 기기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해내고 있습니다. 파워풀하고 넓은 스테이지감과 다이나믹한 사운드는 스테레오 파워앰프가 갖추어야 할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두 제품의 일체감 있는 섀시와 외관은 세트로 구성하게 되면 그 만듦새와 완성도는 배가 됩니다. 아날로그의 멋이 느껴지는 외관과 디스플레이 창을 보는 내내 즐거움을 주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마치 하나의 모델명을 가진 분리형 제품이지 않을까 하는 느낌마저 듭니다. 티악의 진보된 사운드, 그리고 멋진 외관, 다양한 스트리밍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오셔서 청음해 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티악의 UD701N과 AP-701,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제품이죠.
네.
예, 근데 그냥 기능만을 나열한 제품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전원에 대한 투자라든지 진동에 대한 자세라든지 또 냉각에 대한 자세라든지 아주 기본의 기본의 기본에 충실한 설계를 바탕으로 하나하나의 기능을 잘 쌓아서 잘 만들어낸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요즘 올인원 앰프들이 약진하고 있고 메인 주류가 되고 있죠.
네.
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도 편의성과 디자인을 뭐 우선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의성, 올인원 앰프 갖고 있는 편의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것보다는 조금 더 우월한 사운드를 느끼고 싶으신 분이라면 아주 강력하게 추천을 하는 제품입니다.
네.
특히 앞서 황 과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기능들은 최신의 트렌드를 따르고 있지만 또 디자인만큼은 약간 더 레트로적인 것도 있거든요.
네.
지금 이 제품은 뭐 색상도 블랙과 실버 두 색상이 나오기 때문에 뭐 어떤 인테리어에 놓더라도 뭐 전혀 이질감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신의 기능을 쓰면서 좀 더 좋은 사운드를 원하시는 고객분들에게는 저희가 이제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더불어서 지금 저희는 이제 세트로 이렇게 맞춰서 놨지만 사실은 개별로 쓰기에도 각각의 성능도 뛰어나거든요.
네.
특히 뭐 UD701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플레이어로만 쓰던가 뭐 DAC로 쓰던가 개인적으로 헤드폰 앰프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헤드폰 연결해서 뭐 언밸런스, 밸런스 다 연결이 가능하고 이 자체로도 뭐 스트리밍하고 뭐 블루투스라든지 아니면 뭐 DAC 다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의 개별적인 성능도 꽤 매력적인 제품들입니다. 실제적으로는 두 세트가 소비자 가격은 한 802만 원.
네.
2만 원은 왜 붙였을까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802만 원입니다. 관심이 있으시고 하신 분들은 전화로 상담하시면 앞자리가 조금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확답은 아니지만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제품이 궁금하시면 방문하셔서 직접 청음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티악의 새로운 모델이죠. UD701N과 AP-701 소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